지난 시간 어, 알파벳 대문자 N에 이어서 O에, O에 대한 발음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상관없이 어, 예를 들어 뭐 A면 어떤 소리, 그다음에 이게 대문자죠. 그다음에 소문자 A 어떤 소리, 예, 이렇게 이렇게 나는 게 아니고, 예, 요렇게 써 있거나 이렇게 써 있거나 상관없이 예, A라는 소리는 예, 정해진 어떤 소리가 납니다. B도 마찬가지죠. 이건 대문자고 이제 소문자는 아직 안 배웠는데 이렇게 나왔을 때 예, 요거나 요거나 예, 이렇게 쓰건 대문자를 쓰건 소문자를 쓰건 상관없이 둘 다 발음은 예, 비읍이 납니다. 그래서 어, 대문자 소문자 상관없이요. 그냥 예, 알파벳 그냥 O. 여기서 지금 제가 대문자 위주로 지금 이렇게 써놨거든요. 아직 소문자를 다뤄드리질 않아서 대문 그리고 소문자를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전체 이제 대문자를 구성을 했는데 자, 지금은 알파벳 O 소리 익히기입니다. O는 O와 대표적으로 O와 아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이 줄에서는 O, O로 소리 나는 거를 다루어 놨고 이 줄에서는 아로 소리 나는 걸 다루어 놨습니다. 그리고 어, 오오가 두 개 있는 단어는 예, 앞에서도 보셨지만 예, 우 소리가 나니까 오오 밑에는 우를 쓰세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 여기 오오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오와 아, 우 이렇게 소리 나는데 일단 O부터 볼게요. 자, O 써있죠? 그럼 여기 밑에 또 O 이렇게 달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빨간 거는 지금 앞에 다 나온 글자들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O가 채워짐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은 글자를 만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O, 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O, O에다 O 계속 다는 거죠. 지금 이런 것들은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L도 배웠는데 지금 표시를 안 해놨네요. 제가 색깔이 빨간색으로 되면 다 배운 색깔인데, 자, 여기도 예, 여기 O입니다. 그 다음에 O에 O, O에 O입니다. 그 다음에 O에 O, 예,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일단 여기, 여기를 정리를 다 하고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아, 예, 일단 O부터 다 하고, 그 다음에 O 다음에 이제 아 소리 볼게요. 예, 여기는 다 아 소리 난다 그랬으니까, 예, O 밑에다가, 예, 여기는 O를 썼지만 여기는 아를 써야 됩니다. 아. 동그라미를 안 쓰는 이유를 아시죠? 이렇게 해버리면 앞에 글자랑, 예, 여기도 지금 앞에 글자가 있는데, 앞에 글자랑 합치기가, 합해서 글자를 만들기가 이상해지기 때문에 예, 쓰지 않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음, O가 제일 처음에 나오면은 예, 동그라미는 써야 되겠죠. 예, 이런 것처럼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지금 없잖아요. 그럼 여기는 지금 써야 되죠. 시작이니까. 앞에 글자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계속 요 밑에는 아니까 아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O에다가 아, O는 뭐 찾기 쉬워서 그죠? 그래서 아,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오는 우를 쓰라고 했기 때문에 예, 여기 세트죠. 그래서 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오 돼 있는 글자도 꽤 많습니다. 여기 예, 우, 여기도 우, 여기도 우, 여기도 우입니다. 여기도 우, 여기도 우입니다. 그다음 티에이치 발음은 예, 뜨라 그랬죠. 쌍디귿 소리도 나고 예, 디귿 소리도 나는데 여기는 쌍디귿입니다. 어, 지금 여기 차이가 지금 빨간 거랑 까만 거랑 차이가 뭐냐고 이렇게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예, 이거 제가 잘못한 겁니다. 이제 앞에 이제 오오가 했기 때문에 여기 빨간 거로 됐어야 되는데 예, 고쳐도 고쳐도 계속 실수가 나오네요. 이해해 주시고, 자, 이제 나머지 글자를 만들어 볼게요. 자, L 배웠죠, 그죠? L은 발음이 예, 리을입니다. 리을. D는 뭘까요? 예, 계속 예, 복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 나오죠? 여기 밑으로 가면 리을 되고 드. 예, 요건 되는데 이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가면 예, 위에 와도, 위로 와도 되고요. old입니다. old. 그 다음에 L은 예, 리을이죠. E, 예, 그러니까 경향성을 보는 겁니다. 지금까지 E가 나왔을 때 많이 나온 소리는 요거였죠. 그래서 한번 넣어보는 거죠, 일단. 그 다음에 M은 예, 미음입니다. N은 니은, 예, 레몬입니다. 레몬. 예, 그러니까 O라고 했는데 음, 너무 이렇게 센 O 소리 나진 않고 약간 요런 소리가 나죠. 레몬. 그냥 우리나라 말로는 레몬. 예, 읽으면 그대로 읽으면 레몬입니다. 그러니까 레, 레몬 하지 않고 레몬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예, G는 예, 기역이랑 지읒 발음 난다 그랬죠. 그 다음에 L, 예, 배웠습니다. 예, 글자 이렇게 되, 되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끊어지고 그러면 예, 한 글자입니다. 그러면 예, 요 위로 이렇게 보내는 게 더 쉽죠. 밑으로 오면 예, gold입니다. Gold. 골디가 아니고 gold입니다. Gold, 금. 그다음에 L은 리을, 엔지는 받침 이응이었습니다. 그럼 뭘까요? Long입니다. Long. 예, 요런 거 계속 외우셔야 됩니다. 세트로 나온 거. 그 다음에 C는 예, 키읔이고 L, 예, 이것도 빨간 거 돼야 되는데 D는 예, 디귿이죠. 그러면 예, 요 하나로 글자를 만들면 예, 올라가면 코가 되죠. 코에다 리을 있으면 cold입니다. Cold. 그다음 H는 H 하고 흥 한다 그랬으니까 M은 미음, 끝에 있는 E는 소리가 없습니다. 예, 끝에 있는 E 다 지울게요. 예, 소리가 안 나서.
여기 M이 있죠? 그래서 여기도 M, 미음. 예, 그래서 예, 요거 지금 글자 나왔습니다. 한 글자. 예, 이렇게 하면 호에다가 미음을 붙이면 home, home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글자 다 안 배워서 음, 요것도 지금 앞에 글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 두 개 하면 옴이 되죠. 옴. 예. 요거, 요거 지금 아, 옴이 아닌데 요거 나중에 요거끼리 해가지고 이제 글자를 만들어야 되니까 뺄게요. 자, D는 뭘까요? 디귿, N은 니은입니다. 그 다음 H는 히읗, 그 다음에 B는 예, 계속 나오죠. B는 비읍입니다. 그 다음에 M은 미음입니다. 여기도 M이 있으니까 예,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글자 나왔네요. 자, 여기 밑으로 보낼게요. 그러면 mom입니다. mom, 엄마, mom. J는 지읒, B는 비읍. 그래서 job입니다. job, 직업. 그다음 B, 비읍, N, 니은. 예, 글자가 안 나와서 그냥 갈게요. 아, 여기 좀 R 아직 안 배웠는데, 예, 요 까만 거가 돼야 되고, 예, 씨케이는 뭐죠? 키읔입니다. 키읔. 그 다음에 C는 예, 키읔입니다. 그 다음에 L, 예, 리을입니다. 리을. 여기 또 나오죠? L은 리을, K, K, 키읔, M, 미음, N, 니은입니다. 또 N 있죠? 예, 니은, N이 계속 나오네요. 그러면 니은, 니은. 예, 어, B, 비읍, K, 키읔입니다. G, 여기선 기역 발음이거든요. 끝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자, 그럼 이 글자, 예, 구입니다. 구. 그 다음에 이건 지금 아직 안 만들어져서, 자, 요거 한 글자입니다. 예, 이렇게 올리면 부에다가 키읔, 북. 그 다음에 예, 길게 우, 우라 그랬죠? 그래서 요거 위에 올리고 밑으로 가면 눈입니다. 눈. 그 다음에 이 글자, 예, 여기 있고 밑으로 니은 갑니다. 그러면 moon입니다. Moon. 달입니다. 달. 그 다음에 자, 여기 위에 리을 있고 예, 키읔 밑으로 오면은 look입니다. Look, look. 예, 이건 글자가 안 만들어져서 이렇고, 자, 일단 여기서는 O가 O와 아, 그 다음에 오오는 길게 우 소리 난다는 걸 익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P로 찾아뵙겠습니다.